후천 성경세계는 가가도장이라. 앞으로 열리는 후천 가을 세상에는 모든 가정이 상제님을 모시고 대도진리를 닦는 구도의 성소가 된다는 상제님 말씀인데요. 가정도방을 찾아 가족이 화합하며 신앙으로 하나된 이야기를 들어보는 가가도장. 이번 주인공은 진리와 신앙에 대한 절대적 확신으로 이십오 년간 변함없는 신앙을 하고 있는 군산 조촌도장 곽용삼 최영미 도생입니다.
지난 십이월 일일 광주 컨벤션 센터에서 열린 학술행사 세계 환단학회. 이곳에서 가가도장의 주인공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바로 군산 조촌도장에서 신앙하고 있는 곽용삼, 최영미 도생님입니다. 부부는 진리의 바탕을 넓힐 수 있는 기회라면 늘 적극적으로 참여하는데요. 여러 행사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며 진리를 전하기 위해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희 가족은 다섯 명인데 저하고 제 아내 그리고 큰아들하고 밑으로 아들 쌍둥이 해서 아들만 셋 있습니다. 옛날에 서울에서 의정부도장 입도하고 나서 이제 지금 이제 군산에 내려온 지 이십 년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군산 조촌도장에서는 저 인도자이면서 이제 저희 막내 처남인 이제 최하구 그 도생님 가족하고 같이 신앙을 하고 있습니다.
부부가 상제님 진리를 신앙하게 된 계기는 조금 특별한데요. 결혼 전 아내 최영미 도생의 막내 오빠, 최하구 도생이 곽 도생님에게 다이제스트 개벽 책자를 건넨 것이지요. 하지만 책을 읽기까지는 오 년의 시간이 필요했는데요. 당시 사회초년생이었던 곽 도생님이 직장 업무로 여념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후 회사의 부당한 대우에 대한 환멸로 힘든 시간을 보내던 곽 도생님은 그제야 새로운 곳으로 시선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팔십육 년도에 집사람 만나고 이제 일 년 이제 사귀다가 팔십칠 년도 결혼했는데 그 결혼하기 전에 이제 막내 처남이 책을 한 권 줬죠. 다이제스트 개벽이라고. 네. 저, 저 안에 이제 있어요. 저 책 다이제스트 개벽 한번 가져보시오 한번. 그 책을 줬는데 받고 나서 그냥 책꽂이 꽂아놨었죠. 보지도 않고. 또 이제, 이제 서울에서 이제 대기업 직장 생활이 힘들고 너무 힘들죠. 뭐 한 달에 막 한 이십 일 이상은 계속 야근하고 일요일은 쉬기 바쁘고, 예? 그래서 이제 책을 안 보고 있다가 기획 이쪽 관리본부에 열여덟 명이 이제 그 동기가 들어왔었는데 열여섯 명이 승진을 하고 두 명이 탈락을 했어요. 근데 내가 지금 들어간 거예요. 근데 그 발표되기 전까지는 우리 동기들이 전부 나만 보면은 너는 뭐 걱정 없지 뭐 뭔 걱정이냐고. 어? 아, 기획부 근무하고 뭐 일 잘한다고 소문나고 뭐 저 뭐야 이제 입사 시험도 일 등으로 들어왔고 뭐 그러니까 걱정 없다고 그랬었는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탈락이 버린 거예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탈락한 두 사람만 정식으로 시험 보고 들어온 사람이고 나머지 열여섯 명은 전부 다 뒷배경으로 들어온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뒷배경으로 들어온 사람들만 승진시키고 두 명은 탈락시켜버린 거예요. 이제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한번 이제 아이고 탈락하고 나니까 진짜 며칠간 밥이 안 먹게 돼. 완전히 모래알 씻도 난다는 말이 그때 느꼈어 내가. 밥이 안 들어가. 몸이 막 밥이 모래알 같이 막 하고 이제 돈 벌어서 언젠가 내 사업 해야 된다 생각하고 그러고 있다가 이제 그때 이제 그 그룹 차원에서 이제 그 호텔에 진출하면서 호텔 신규 사원을 모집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그거 이제 응모를 했지. 그래가지고 이제 기획 자금 담당 과장으로 이제, 예? 직급은 대리면서 자금 담당 과장으로 갔죠. 가서 이제 거기서 이제 열심히 일하면은 이제 뒤처진 걸 만회할 줄 알고 이제 갔는데 거기서 이천에서 근무하면서 그냥 일을 너무나 많이 해가지고 제가 얼굴이 까무잡잡한 편인데 얼굴이 하얘져 버렸어. 햇빛을 못 봐가지고.
너, 너무 백인같이 뽀얘, 뽀얗게 변했었어요.
아, 그래서 쌍둥이 낳는데도 얼굴을 구별을 못 해가지고 그러다가 이제 발목에다가 이제 인식표를 쳐놨는데 내가 인식표는 띄지 말라고 했거든요. 어? 그 구별을 못 해가지고.
쌍둥이 one, 쌍둥이 two 이렇게 이렇게 <laughs> 그거를 띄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원투 써놓은 것을 아, 그 정도로 일을 했는데도 또 다시 탈락을 시키네. 또 다시. 그리고 그 이쪽에 또 그 인맥 있는 그 사람만 승진시키고 난 탈락시켜버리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또 마침 또 건강이 엄청 나빠져가지고 막 간이 막 이렇게 옆, 옆구리만 때리면은 막 턱턱 숨도 못 마시게 해서 한의원 가보니까 당장 쉬자면 죽는데요. 그래서 도저히 그 회사를 위해서는 일하고 싶은 마음이 하나도 없으니까. 그래갖고 때려치고 이제 집에서 이제 쉬면서 뭔 책을 이제 그때 볼 게 없을까 하고 책꽂이를 보다가 파란색 표지에 노란색 그 다시 개벽을 본 거지 이제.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이제 누가 준지도 모르고 왜 여기 와 있는가도 모르고 이제 빼서 봤는데 거기서 이제 개벽을 본 거지. 우주일련을 보고, 응? 엄청난 충격을 받았죠. 와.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책을 보고 이제 상제님 이제 신앙을 하기로 마음을 먹은 거지 이제. 예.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이천에 있다가 그리고 이제 의정부 도장을 찾아가니까 이제 가족적인 그런 신앙이 있어서 거기서 이제 마침 입도를 했는데 또 어떻게 상제님 그 양, 음력 구월 십구일 성탄절에 딱 입도를 하게 된 거예요, 이게. 양력으로 시월 십사일이고. 그래갖고 그때 전 가족이 다 입도를 했죠. 구십이 년도. 우리 쌍둥이 구십일 년 났으니까 우리 쌍둥이 그 두 살 때. 제가 이제 그 몇 대 장손이냐면은, 하, 증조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버지. 제가 사 대 장손이에요. 사 대 장손. 근데 제사를 딱 안 모셔버리네. 그전에는 제사를 잘 모셨거든요. 그래서 제사를 모셔야 된다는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예. 이제 상제님 진리를 만나고 이제 더더욱 제사를 모셔야 생각을 했죠. 그래가지고 서울에서 몰래 제사를 모셨죠. 몰래. 몰래 모시, 어떻게 모시냐? 제사를 당일날 모시면 아무래도 들킬까 봐서 제사를 제사 전날 모셨어요. 예, 땡겨서 그냥. 그래가지고 이제 제사를 모시다가 서울에 있는 이제 둘째 여동생한테 들켰지. 예, 들켜가지고 그것이 또 저로 들어갔네. 그래갖고 또 막 난리가 났지, 이제. 예, 난리가 나고 그랬는데, 자간 제사는 꾸준히 계속 모셨어요, 제가.
그러니까 저희가
할아버지, 할머니, 증조할아버지, 할머니, 고조할아버지, 할머니. 예. 사대까지 제가 꾸준히 모셔가지고, 그 제가 좀 하면서도 열두 시 문 닫고 들어와서 막 그때 준비해서 막 새벽 세 시, 네 시까지 모시고, 이 사람이 고생했죠. 고생, 따라준 게 다행이지. 안 따라줬으면 어떡할 거예요. 근데 따라주고 와서 그래도 했지. 그렇지 않았으면은 못했죠.
저희 집안도 엄마가 항상 제사를 잘 모시는 집안이었고, 뭐 제사를 모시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고, 그런데 이제 뭐 이렇게 사업을 하면서 쌍둥이까지 데리고 뭐 하기는 정말 어려운 거였거든요. 그 새벽 한 네 시 막 이렇게 날 설 때까지 모시고 그래야 되니까 준비해서 모시다 보면 어느 순간은 좀 힘드니까 약간은 또 이렇게 힘, 힘든 내색을 냈던 것도 어렴풋이 조금 같기도 한데, 이제 저는 그럴 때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제 항상 내가 만약에 이렇게 모실 음식이 없, 없다면 얼마나 모시고 싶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laughs> 이제 이렇게 모실 수 있는 여건이 됐다는 게 굉장히 좋아서 네, 잘 모셨어요.
만성 선령신들이 모두 나에게 봉공하여 덕을 쌓음으로써 자손을 다 내리고 살 길을 얻게 되나니 너희에게는 선령이 하느님이니라. 도선 말씀에서 조상님의 음덕과 삼생의 인연으로 상제님 진리를 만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아내 최영미 도생님의 이야기는 이를 뒷받침합니다.
조선 말 전체 인구 중 삼분의 일 정도가 신앙했다는 보천교. 최 도생님의 외가도 독실한 보천교 신앙을 했는데요. 선조의 신앙 인연이 오빠 최하구 도생에게 이어져 이들 부부에게까지 닿은 것이죠.
이제 그 저희 엄마가 아, 그러니까 평안북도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제 결혼하기 전에, 그러니까 출가를 하기 전에 이제 열한 살, 두 살, 세 살, 한 네 살, 뭐 다섯 살 이때쯤 해가지고 어, 보천교 신앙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 했냐면 저희 외할머니하고 외할아버지께서 보천교 신앙을 하셔가지고 여기 내려와서는 이제 뭐 별다른 신앙은 안 하시고 이제 항상 물을 떠놓고 뭐 이렇게 청수를 떠놓고 뭐 기도를 하시고 이제 이런 거는 계속 하셨었어요. 그런데 이제 워낙 이제 시간이 많이 흐르고 흐르기도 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엄마가 이제 그때 기독교를 잠깐 나가셨었죠. 이제 막내 오빠가 이제 증산도를 알아가지고 엄마 이제 이렇게 어머니 증산도를 하셔야 된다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엄마가 어, 들어보니까 그 완전 보천교잖아요. 이제 이름만 증산도로 바뀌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엄마가 그러기도 하고, 어, 기억도 나고 엄마가 태을주 그걸 다 알고 계시니까 얼마나 신기하셨겠어요.
옛날 기억이 난 거지. 음, 아마.
그래서 이제 다시 증산도를 이제 하시게 된 거죠. 그리고 예, 증산도 하, 예, 증산도 하시는데 이제 막 교회에서 막 갑자기 그 무슨 권사라는 뭐 그런 직분도 갖고 있어 그러니까 막 엄청 와서 이렇게 좀 괴롭히려고 그랬어요.
그게 이제 팔십 년대 후반이지.
근데 엄마가 단호하게 어, 나는 증산도를 하겠다. 어, 그리고 우리 막내 아들하고 이렇게 뜻을 맞춰서 같이 하겠다. 그리고 이제 그 엄마가 막내 오빠를 더 이렇게 많이 믿고 그러던 터라 이제 막내 오빠가 하는 거여서 더 좋기도 했거니와 안으로 들어가서 보면 엄마가 예전에 했던 그런 보청기와 일맥상통한 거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쉽게 빨리 증산도로 오셔가지고 이제 계속 신앙하고 계셨어요. 군산에서. 네, 그래가지고 그 이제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이제 신앙하고 계셔서 지금도 이제 위패를 이렇게 모셔져 있어요. 네.
예, 우리 신앙의 뿌리죠. 장모님이. 예, 장모님 신앙의 뿌리고 장모님에 대한 그런 말하자면 깊은 은혜. 예, 장모님 안 계셨으면은 아마 힘들었을 것 같다는. 예. 그때부터 보청기 씨앗을 가지고 남한을 내려, 내려오셔서, 예? 이제 그것을 이제 그 열매를 맺은 것이 바로 이제 그 막내 처남하고 저희 아니에요. 예. 그래서
아버지는 이제 그 그러니까 부유한 집안에 이제 막내 아들로 태어나서 뭐 이렇게 외국으로 나가서 유학은 아니었지만 이제 국내에서 그 고향을 떠나가지고 항상 이렇게 공부를 외지에 나가서 공부를 하고 직장 따라 내려와서 이제 이쪽 그 옥구, 전라북도 옥구 상평 그쪽에 이제 거기가 향교도 있고 이렇게 좀 교육의 도시면서 이제 좀 그렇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내려와서 터전을 잡으면서 농장을 이렇게 운영하는 어떤 농감으로 예, 계셨었는데, 그때 시절에는 전부 사람들이 어렵게 사는 그런 시절이었기 때문에 이제 아버지가 동네에 사람이 다 내 식구인 양, 음, 그러니까 뭐 나중에 없으면은 수저 하나까지 <laughs> 수저 젓가락까지 다 줄 정도로 이제 그렇게, 그러니까 뭐 진짜 산을 사주고 뭐 논을 사주고 뭐 땅을 사주고 뭐 그런 거는 잘못 얘기하면 어, 정말 그랬을까 그러는데 진짜로 그렇게 이제 하고, 육이오 막 그런 전쟁이 일어나면서 막 피난민들이 몰려들고 아군인지 적군인지 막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그 우물이 이렇게 터 앞에 이게 그 마당에 이제 우물이 있었는데 그 우물에다가 첫 번째 이제 빠뜨려 죽일 사람이 <laughs> 네, 인민군이 들어와 가지고 이제 이렇게 아버지를 일 번, 엄마를 이 번, 이제 큰언니가 삼 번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인명이 들어와서 그때 점령했을 때, 예. 말하자면 부르주아 집안이라고 처단하려고 명단을 뽑은 거예요.
이제 거, 예, 예, 거기다 우물에다 이제 빠져 죽이려고 하는데 그 주민들이 전부 다, 다 동네 사람들이 가서 막 진정서를 내고, 응, 절대 그 이렇게 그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저기 적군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분들이 다 이렇게 아버지 엄마를 옹호를 한 거죠.
예. 동네 사람들이.
그래서 이분은 살려야 된다. 이 사람들은 정말 이렇게 잘 사는, 살고 이렇게 어느 직위가 있지만, 예, 우리를 이렇게 너무 이렇게 그 이렇게 봉사해서 우리가 살아났으니까 이, 이 사람들은 죽이면 안 된다 해가지고 살아났다고 그래요. 그래서 예,
그때가 이제 막내 처남 태어나기 전, 이 사람 태어나기 전.
예.
만약에 그때 돌아가셨다면 이 사람도 안 태어나고 막내 안 태어나고, 예, 이제 상신앙 못 하게 됐죠.
<laughs> 이게 그때는 막 한 칠십 년 전 일이니까요.
그때 오십일 년도 그때니까.
예.
장모님이 이제 보청기 이 년하고 장인어른이 이제 음덕하고 합쳐가지고 막내 처남이 상님 진리를 만나게 된 것 같아요.
제가 군산에 이제 내려왔을 때는 엄마가 이렇게 많이 연세가 되시고, 아니 몸이 이렇게 쇠, 쇠서 있을 때라서, 그럴 때라서.
한 이 년 아프다 돌아가셨는데 정신 없었는데 태을주만한 외시더라고요. 태을주는 안 잊어버리고 그 참 그 신기하다 진짜. 태을주만한 꼭 입고 다니 그리고 그리고 이제 뭐 오래 아파서 미안해 그러고 막 그런 말씀 하시고. 응.
도장에 가면 그 이렇게 엄마가 이렇게 쓰시, 그러니까 새로 사놓으신 막 큰 찜통이 있어요. 막 스텐으로 된 거. 그때 당시에는 그게 엄청 비싼 건데 엄마가 딱 갖다가 거기다 이렇게 놓으셨었거든요. 도장에다. 근데 엄마는 가셨지만 <laughs> 그 찜통은 있죠. 도전 말씀 중에 있는 말씀을 인용해서 항상 했던 말씀이 그 말씀이었던 거. 나중에 알게 된 거죠. 예.
장모님의 부모님께서 이제 보청기를 하신 거예요.
아, 예. 그러면 사리다, 그지? 사리, 그지?
그렇지요.
많이 하신다고 들었거든요. 먼저.
조상님이 닦으신 음덕과 인연 덕분에 상제님 신앙을 만난 부부. 회사 퇴직 이후 새롭게 시작한 사업도 승승장구했는데요. 가까스로 희망의 싹이 보이기 시작할 때 가족에게는 다시 시련이 닥쳐왔습니다.
그 칠월 달에 이제 제과점을 열었죠. 그때만 해도 제과점, 그 제과점이 어떤 제과점이냐면 그때 그 드라마에서 그 보통 사람들인가?
정 때문에.
아, 정 때문인가? 뭔가에서 우리가 했던 그 제과점 그 향도로 과자점인데 그 체인점을 배경으로 해서 거기 나왔었어요. 구십이 년도 크리스마스 때, 와, 크리스마스 때 케이크 그렇게 많이 팔린지 몰랐네. 또 한 열흘 전부터 이 케이크 시트를 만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벌써 만드냐 이렇게 만들어야 된대요. 그래갖고 수백 개를 쌓아놓는 거예요. 그만 크리스마스 전날 케이크 오백 개인가 육백 개인가 나왔어. 어마어마하게 나와대요. 장사가 잘 됐어요. 장사 진짜 잘 됐어. 그러면서 어떤 생각했냐면은, 아이, 전주로 내려가서, 응? 전주에서 사업을 하면서 좀 상제신앙을 해보자. 그래갖고 이제 그 전주에다 아파트 하나 사고 내 내려 보냈어. 그래갖고 이제 제과점을 팔려고 내놨는데, 아이고, 그렇게 안 팔리네. 안 팔려요. 그래가지고 가족들을 다시 불러들였어.
그런데 그 제과점이 막 서로 살라 그러고 굉장히 인기가 좋고 그런 제과점이었거든요.
어, 인기가 있었는데 팔라고 내놓으니까 안 팔려요.
그 참 이상했어요. 그냥 그 이상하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구십이 년 시월 달에 오고 구십사 년 시월 달에 한번 재계약을 하고 나서 구십육 년, 구십육 년 그때 칠월 달에 재계약을 해야 되는데 이 주인이 재계약 안 해준 거예요.
<laughs>
예? 재계약 안 해줘요. 그래가지고 그때 막 한 이억 얼마를 들여서 했었는데 보증금 오천만 원만 받고 쫓겨나 버렸죠. 예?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이 주인 여자가 똑같은 상대로 가자면 거기다 또 차린 거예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소송을 하면은 그 돈 얼마 받는다고는 하더라고요. 아, 근데 거기서 쫓겨나면서 우리가 빚을 졌잖아요. 예. 빚을 몽땅 졌어요. 그래서 그 빚을 갚아야 되는데 언제 그 사람도 소송을 하냐고요. 그래서 다시 또 이제 돈을 구해가지고 이제 그 이제 이번에는 중계동 가다가 탕수육 전문점을 차렸죠. 일 인분이 육천 원씩인데 양도 많고 진짜 맛있어요. 맛있게 해가지고 탕수육 전문점을 차렸는데 그때 언제냐면 구십육 년도 이제 구월 달 그때 아 그래갖고 하루에 이백 개씩 팔리는 거예요. 이백 개씩 팔려가지고 그 배달꾼을 못 구해서 엄청 고생했어요. 그래갖고 저도 막 같이 배달하고 막 그냥 아 근데 시월 달, 십일월 달 들어서면서 이제 아이엠에프 이제 그 이제 기로 들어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백 개 팔리던 것이 이십 개도 안 팔리네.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진짜 빚을 더 많이 져버렸죠. 몽땅 져서 아파트 이제 전세금 빼고 다 빼서 빚 일부 갖고 어디 지하 단칸방 들어갈 만한 돈도 없어요. 이제 처남들이 이제 안타까운 소식을 듣고 처남들이 처남 셋이서 이제 둘이 이제 셋이서 돈을 모아가지고 그걸 하나 얻어주면서 장모님 모시고 살아라. 그래서 이제 구십칠 년도 사월 달에 군산으로 내려오게 됐죠. 군산 와가지고 고생 지독했죠. 그때 군산에 막 내려왔을 때 간 아프, 이제 간 아픈 게 도로 또 도져버렸지, 이제. 예. 간 아픈 게 도져가지고, 왜냐면 막 속에서 우라가 치밀었을 거 아니에요. 예. 그, 그동안에 쌓인 원과 한이 쌓여가지고 우라가 치밀어가지고 상제님 진리가 아니었으면 오히려 그때 아마 큰일 났을 거예요. 예. 몸무게가 한 오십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나갔었거든요. 누우면은 배까지 다 만져져. 그래갖고 만지면은 요만한 계란 노른자 같은 거 열댓 개가 만져졌어요. 근데 돈이 없어서 병원에 가 진찰도 못 오고. 예. 그래서 그냥 일심으로 그냥 믿고 나를 뭐 설마 죽이고 싸우고 그냥, 그냥 일심으로 그냥 신앙만 했죠. 태극기 입고 다니고. 그랬더니 어느 게 이렇게 나서버렸어요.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있다가 구십칠 년도 시월 달에 우연하게 쌀 장사를 시작해가지고 쌀 장사 얘기하면 또 이 사람 또 눈물 흘리는데. <laughs> 쌀 장사 얘기하면은 아이고 쌀 장사를 누가 그때 큰 처남이 저기 이제 부안 동진미곡 처리장에서 우리나라 최고 좋은 쌀을 취급한다고 쌀 장사 해보라고 돼. 그래서 예,
쌀 얘기는 그만하고. <laughs>
그렇게 이제 가게 없이 무점포 이제 가게를 시작한 거예요. 무점포 가게. 그래갖고 우리 그때 일 층에 살았었는데 거기 밑에다가 이렇게 그 써붙이고 막 그래가지고 그때 아파트에서 난리 났었죠. 왜냐하면 금강 삼성 아파트가 최고 부자는 살았다고 하잖아요. 근데 아파트 품위 떨어뜨린다고 거기다가 쌀 판다고 이렇게 써붙이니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쌀만 팔다가 나중에는 이제 쌀만 팔아도 안 돼가지고 저기 저 원평, 나중에 가보니까 원평이다. 원평 장터에 가서 그 오성제과라고 저 샌베 가져도 팔고, 저기 충무 삼천포에 가서 멸치도 떼다 팔고, 막 별거 다 팔았죠. 그렇게 하니까 한 달에 한 삼백 원 벌대요. 네.
이십 년 전 사업 실패 후 내려오게 된 군산. 점포도 없이 아파트에 홍보지를 붙이면서 쌀과 잡화를 판매했는데요.
이 집이지.
네, 이 집에서 우리가 오 년 살았나 봐.
최영미 도생님은 아직도 당시 이야기를 하면 저절로 눈물이 난다고 합니다.
형광지에다가 멸치, 액천, 쌀은 얼마, 쌀, 응, 뭐 이렇게 <laughs> 다 써붙이고.
쌀 얼마, 멸치 얼마 다 써붙이고,
<laughs> 응.
전화번호 써붙이고, 배달, 배달 온다고 써붙이고 생겼어요.
사람은 누구나 희노애락과 인생의 굴곡을 겪지만 그 폭이 유난히 컸던 곽도생님. 부부는 그 어려운 시기를 두 손을 꼭 잡고 극복했는데요.
집사람 없었으면 못 견뎠지. 다른 사람 같아서 아마 도망갔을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상전신앙 하면서 그, 그 힘으로 이제 버티는 것 같아요.
이제 저희는 이번에 동지 그 등을 켜는 그거를 전부 거기에 막 이렇게 제가 저희 둘이 막 집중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딱 증산도에 뭐 입도는 못하지만
호감은 많이 갖고 있고,
호감을 많이 갖고 있는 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하느님이 계시지 않냐. 하느님이 계시는데 예수님도 내려보내시고 부처님도 내려보내시고 이렇게 다 내려보내셔서 결국에는 저 위로 올라가면 이 하느님 한 분 계신다. 근데 옛날부터 우리는 그분을 윗상자 하느님 제자를 써서 상제님이라고 표현을 해왔다. 정말 그 높으신 분이 이렇게 잘 이렇게 등, 동지 등을 달게 되면 집안에 어떤 그런 우환을 끄게 되고, 그 다음에 좋은 일이 생기고, 열심히 기도하시면 그 기도한 대로 이렇게 이루어진다. 좋은 일이 생길 거다. 막 그러면서 이제 그랬더니 어, 막 그냥 다 켜시겠다고, 자식들도 켜시고 막 손주도 켜시고 며느리도 켜, 켠다고 그러고 막 딸도 켜주고 아들도 켜주고, 그래서 많이 신청을 받았어요. 그래서 동지등을 이제 다는데 좀 명수가 많아질 것 같아요. <laughs>
아이고, 우리 아들들은 믿고 따라준 것만도 감사, 감사하지요. 지금 믿고 따라준 것만도 지금 보면은 모든 게 다 조상님의 음덕으로. 상제님 신앙을 하면 할수록 조상의 음덕이 참 더 느껴져요. 예. 제가 뭐 똑똑하고 잘나서 상제님 신앙한 거 아니고 다 조상의 음덕으로. 응? 그 조상의 음덕이 그 음덕 한 만큼 이루어지고, 조상의 음덕이 부족하면 제가 이제 많이 또 공덕을 쌓아서 음덕을 또 올려 보내주고 또 기운 받아 또 서로 이제 상생으로. 예.
그래서 그 문헌을 행촌 이양 선생이 전수를 받아가지고 단군세기를 쓰고 한 번은 이제 뭐 진영문을 쓰고 그랬는데.
그냥 상제님 진리를 가, 알려주고 싶어요, 진짜. 올바른 진리, 예? 바르고 참된 진리. 예? 그걸 이제 늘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그냥 사람들 보면은 상제님 진리 전하고 싶고.
상제님께서는 모든 일에 나를 믿고 근심을 놓으라 라고 하셨는데요. 지난 이십오 년간 모든 병마와 고난을 극복하면서 신앙을 지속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부부의 확고한 믿음과 이를 바탕으로 한 실천에 있었습니다. 상제님 진리 전하는 일을 인생의 첫 번째 목표로 삼고 있는 가족. 이들의 앞길에 상제님 태모님의 성령과 조상님들의 가호가 항상 함께하길 기원합니다.